네, 보도국입니다. 경기도에는 경기도 사회서비스원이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이 단체는 경기도가 사회서비스의 공공성을 강화하고 돌봄 서비스의 품질을 향상시켜 영유아부터 노인까지 전생에 걸친 돌봄을 직접 제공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구 년 설립한 도산하기관입니다. 그런데 요즘 이 경기도 사회서비스원의 원장이 각종 루머의 중심에 섰다는데요. 지방자치시대 이후 사라지고 있는 관사를 도민을 돌봄으로 우선해야 하는 이 서비스원의 원장은 육십육 평이나 되는 관사에서 법인 차량을 개인 차량처럼 사용하고 운전기사도 자신의 측근을 채용해 쓰고 있다는 등 각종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이 경기도 사회서비스원장의 이런 행태와 왜 구설수에 오르게 됐는지 등을 취재 중입니다. 지금부터 오십여 년 전쯤 우리 농촌에서는 밥맛이 좋다고 평가받던 아까바리라는 품종의 쌀을 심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정부는 소출량을 늘리기 위해 통일벼를 강제로 심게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정부가 꿈마지라는 품종의 벼를 심도록 부추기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에 농민들은 밥맛도 좋지 않은 품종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꿈마지는 무엇인지, 품종을 정부가 강요하는 이유 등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 유일한 지역방송 채널 Btv뉴스는 우리 지역의 주인인 주민 여러분의 권익이 보호받고 우리 지역의 안전과 쾌적한 환경을 지키고 보존하는 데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많은 시청 바랍니다.